바론전 한타 초비 덜덜.
느리게 재생해보니까 평타를 우클릭이랑 A클릭을 섞어 쓰네. 저게 되나.
니 kiting 레알 AI가 하는 것 같네.
이 정도면 그냥 기계인데.
사람 아니야.
구마유시 케리아 얘네 top정글 듀오로 같은 팀 잡힘 크크.
케리아 니달리 빌드업 착실히 쌓아가는구만.
여기서 만나는 거 보면 천생연분이라니까.
역시 사이온도 잘하는군 최우재.
너야말로 니달리의 신이군 오너.
뭔 소리야, 현준이는 니달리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 크크. 아 그러네 크크크.
웨이보 vs IG 후프 평점.
타잔신 저 정도임 지금?
거의 김고 수준의 반공주의자임.
샤오후 저 평점으로 어케 이김.
미드가 평점이 저런데 어케 이겼노.
정말 아름다운 플레이군 페이커. 넌 역시 세계 최고의 미드다. 너의 플레이도 엄청났었다 오너.
놀랍게도 작년 롤드컵 준우승자.
진짜로 페이커 오너랑 견주던 애들이 왜?
도란 아무도 나한테 공감 안 해준다.
얘는 플레이도 F처럼 해.
라인전 하는 것만 봐도 F야.
바시엠 웃는 거 보소 크크. 란도야 힘내라 크크.
도라는 외롭다.
갑작스런 쇼메 사과문.
와, 사과문조차 쇼메답다 하면 안 되겠죠?
먹방하면 되는 거 아닌가 허김수 씨.
먹방을 하세요.
Thank you ROKA 프레이.
북부는 세계 최고의 명사수를 잃었다.
와, 프레이 드디어 오는구나.